안녕하세요, 조윤성 프로입니다. 자, 제가 오늘 숏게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린 주변에서 피치샷을 하거나 칩샷을 하거나, 자, 가장 피해야 할 두 가지 안 좋은 결과는 뒷땅을 심하게 치거나 아니면 탑핑을 해서 공이 멀리 가는 그런 경우가 아닐까요? 자, 어떻게 하면 뒷땅과 탑핑을 피하고 좋은 숏게임을 할 수가 있을까요? 자, 공이 이렇게 지면에 잔디 위에 놓여 있는데요. 자, 어떤 부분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까요? 자, 두 가지 어떤 접촉에 대해서, 어떤 컨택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첫 번째로 클럽 페이스가 공과 어떤 식으로 접촉을 일으키는지, 자, 두 번째로 이 클럽이 지면과 어떤 식으로 접촉을 일으키는지, 그 두 가지 접촉에 대해서, 그 컨택에 대해서 정확한 어떤 정의와 컨셉을 가지고 접근을 하셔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첫 번째로 클럽 페이스가 공을 접촉을 하실 때에는 80%에서 90%만 접촉을 하세요. 자, 처음에 100%가 아니라 80%에서 90%를 접촉을 하시면 그 다음에는 클럽 페이스가 점점점 내려가면서 이 정도에서 100%가 걸리면 그 말은 점점 다운 블로우로 클럽 페이스가 내려가면서 클럽이 하향하면서 내려가면서 공이 맞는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클럽 페이스가 점점 내려가야 공이 타고 오르면서 홈에 걸리면서 백스핀이 걸리는 그런 원리가 있죠. 그래서 아무리 숏게임이어도 다운 블로우로 쳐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80%에서 90%만 치고 그 다음에 점점 내려가서 여기 부분 공보다 예를 들면 5cm 정도 앞부분에 땅과 100% 접촉을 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뒷땅을 건들 일은 없는 거죠. 뒤에 있는 땅을 건들게 되면 여기에 있는 날카로운 엣지 부분, 리딩 엣지가 쉽게 땅에 닿으니까 땅 안으로 파고드니까 뒷땅이 심하게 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뒤에 땅을 건들지 않고, 물론 튀어나와 있는 잔디 위에 부분을 건들 수 있겠지만 지면이라고 생각하면 지면을 건들지 않고 볼의 80%, 90%를 바로 가격을 하니까 뒷땅이 나지 않겠죠. 자, 하지만 공의 80%, 90% 접촉을 하고 점점 하향을 하면서 이 정도 부분에서 공의 100%가 걸리면 공이 떠오르게 되고 탑핑이 나는 것이 아니라 공이 점점 타고 오르니까 클럽 페이스 중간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탑핑도 일어나지 않겠죠. 자, 그리고 공보다 앞쪽에 접촉을 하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클럽 페이스 뒷면에 있는 이 동그랗게 둥글게 튀어나와 있는 바운스 부분이 지면과 접촉을 일으키니까 박히지 않고 부드럽게, 그죠? 이렇게 스쳐 지나가듯이 접촉을 일으키면서 팔로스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잔디가 클럽 페이스를, 클럽 헤드를 잡는다든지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처음에 공을 치실 때 80%, 90%만 치시고요. 그 다음에 공보다 한 5cm 정도 앞에 땅을 바운스로 접촉을 일으키면서 스쳐 지나가게 되면 뒷땅과 탑핑을 다 피하고 백스핀을 걸면서 클린하게 깨끗한 샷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드러운 클럽 페이스와 공과의 접촉, 부드러운 클럽 헤드와 지면과의 접촉을 기대하기 위해서는 손목이 부드러워야 되겠죠? 네. 다시 공의 80%, 90%만 치고요. 공보다 5cm 정도 앞에 땅을 바운스로 스치면서 팔로스루를 하게 됩니다. 네.